자, 원점을 출발해서 X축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T초의 위치가 다음과 같답니다. 자, 설명충 옳은 것을 구하라 그랬어요. 출발할 때 속도, 자, 속도를 구하라 했으니까 미분해 볼까요? 디티분의 디엑스는, 자, 얘를 t로 미분하자는 얘기야. 그럼 육 티 제곱 마이너스 십팔 티 플러스 십이죠. 되겠습니까? 그럼 출발할 때니까 제로 집어넣어주면 십이 나오니까 속도 십이 맞다, 그지? 움직이는 동안 운동 방향이 세 번 바뀐다 그랬는데요. 얘는 지금 육의 t제곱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이가 되면서 육의 t 마이너스 일에 t 마이너스 이입니다. 즉 다시 말해서 일과 이에서 영이 되는 이런 이차함수야. 되겠어요? 그럼 플러스에서 마이너스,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되겠습니까? 속도가 증가해서 감소, 감소해서 증가로 아니, 속도가 플러스로 가다가 마이너스로 가다가 플러스로 가니까 운동방향이 몇 번 바뀌는 거야? 가다가 돌아가다가 다시 가는 거야. 이거 두 번 바뀌는 거죠. 세 번 합니다. 그지? 되겠습니까? 자, 그리고 다시 원점을 지나냐고 물었습니다. 됩니까? 자, 그러면 요게 지금 일과 위치함수의 도함수를 그렸더니 일과 이에서 극값을 가지고요. 뭐 그래프가 이렇게 지나는 그래프죠. 되겠습니까? 영일 때 영 지나면 얼마야? 영 콤마 영이죠. 영 콤마 영을 지나고, 그 다음에 이일 때 함수값 구해볼까요? X에다가 t가 이 집어넣어주면 이일 때 값이 얼마 나옵니까? 자, 이 집어넣은 거 팔, 팔이 십육, 마이너스 사, 구, 삼십육, 플러스 이 집어넣어주니까 이십사 되죠. 그래서 이 값이 얼마가 되는가 했더니 사십에서 삼십육 빼니까 사네? 그럼 영, 요 점의 좌표가 사야. 그렇다는 얘기는 X축이 이렇게 지난다는 얘기죠. 되겠습니까? 여기 영, 영이 되면 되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죠. 맞아요? 출발할 때는 원점인데 위치가 한 번도 제로가 되는 점이 없다. 그죠? 디귿도 틀렸습니다. 정답 일 번밖에 없네. 기역밖에 안 되네요.